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샘입니다. 자, 오늘은요, TOPIK 투 쓰기 삼 급 유형의 문제 오십일 번 유형 쓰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요, 오십일 번 유형 쓰기 연습 문제 한번 해본 적 있습니다. 자, 오십일 번 문제는요, 저 꼭 맞춰야 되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어려우니까 유형별로 묶어서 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잊어버렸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OPIK 투 오십일 번 문제는요, 답안지를 할 때 꼭 주의할 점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빈칸 뒤에 이렇게 마침표가 있는지 물음표가 있는지 반드시 보라고 했죠. 그 이유는, 자, 빈칸에 이렇게 마침표가 있으면, 자, 받침이 없으면 비읍니다. 받침이 있으면 씁니다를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필요한 것이 있으면 이렇게 보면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나 전화해 주십시오 안 됩니다. 오의 형태로 쓸 수 있다. 자, 두 번째 빈칸 뒤에 이렇게 물음표가 있으면, 자, 받침이 없으면 비읍니까? 씁니까의 형태로 쓰고요. 이제 가끔은 뭐 을까요? 요 형태로 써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있으면 요 물음표가 있으면 전화해도 됩니까? 이렇게 쓰고요. 빈칸 뒤에 아무것도 없으면요, 마침표도 없고 물음표도 없으면 어떻게 쓰면 돼요? 연결형 어미, 으면, 으니까, 아서서 뭐 이런 형태로 써야 된다 라는 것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십일 번은요. 자, 출제 가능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적인 글과 개인적인 글이 있는데요. 공개적인 글에는 단체 알림, 개인 알림, 개인 문의 등이 나온다. 어, 개인적인 글에는 뭐 생일 초대, 축하, 감사, 개인적으로 연락할 일상생활의 내용이 나온다 라는 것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자, 일단 오십일 번에요. 공개적인 글을 쓸 때는 자, 제목이 반드시 있다. 제목이 있다는 것은 제목에 힌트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제목에 있는 이 명사를 뒤에 하다로 해서, 어, 동사의 형태로 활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모집, 그러면 모집하려고 합니다. 아니면 뭐 초대, 그럼 초대하려고 합니다. 이런 형태로 바꿔 쓸 수 있고요. 자, 대부분이 씁니다 형식으로 써야 되는 거 알죠?
개인에게 알리려면 글을 쓰는 사람이 나라고 생각하고 읽어야 되고요. 단체 알림은 글을 읽는 사람이 나라고 생각하고 읽는다. 요거 기억하시고요. 자, 제목에 있는 동사를 활용하라고 했는데 동사만 쓰는 것보다 앞에 자, 목적어를 반드시 쓰면 자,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전에 마침표 끝에 단어 오류 끝나고요. 물음표 까 아무것도 없으면 연결 어미를 사용해야 되고요. 자, 중요한 건 여기 있습니다. 육 번 빈칸 부분에 앞뒤에 힌트가 있습니다. 앞뒤를 반드시 확인하고 자, 거기에 있는 단어를 갖다가 문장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개인적인 글도 뭐 공개적인 글과 거의 같습니다. 하지만 제목이 없다 라는 거고요. 개인적인 글 마찬가지로 글을 쓰는 사람이 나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한다? 읽는다. 나머지는 모두 방법은 같습니다. 자, 공개적인 글과 개인적인 글의 차이는 제목이 있다 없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 오십일 번 문제 유형별 연습인데요. 문의와 답변. 즉, 물어보고 물어보다 대답하다 이거잖아요. Question and answer. 우리가 이죠. Q하고 A 많이 들어가죠. 자, 물어보고 답변할 때 자주 나오는 문법들이 뭐가 있죠? 물어보다, 질문, 대답하다. 여기에 자주 나오는 문법들 한 번씩 자, 외우고 가세요. 언제, 뭐뭐는지 알고 싶다. 얼마나, 어, 언제, 뭐 누가, 어떤 요런 문장. 그 다음에 뭐뭐가 필요합니까? 뭐뭐가 어떻게 됩니까? 요런 형태의 여러 번 나오니까요. 잠깐 영상 멈춤 하시고요. 주요 표현들 외우고 공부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연습 문제 일 번 읽겠습니다. 저의 딸이 지금 세 살인데 내년에 어린이집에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일을 하기 때문에 하루 종일 기억 다 종일반에 아이를 맡기려면 어떤 까 이런 형태가 나온다. 필요한 조건을 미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빈칸 앞뒤를 보라 했죠? 하루 종일, 종일반. 이 어휘와 이 어휘가 같은 거예요. 그럼 여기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그렇지. 아이를 맡기다. 그럼 어디? 아이를 맡깁니다. 이렇게 읽겠죠? 어, 아야 합니다. 형태 들어가죠. 그래서 아이를 맡겨야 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요게 들어갈 건데 어떤 필요합니까? 어떻게죠? 자, 어, 어떤 필요한 조건? 어, 이거 되네. 어떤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까? 이렇게도 나쁘잖아요. 어떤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까? 나쁘진 않지만 좀 어색합니다. 필요한 조건. 이건 어떤 형태라 그랬죠? 우리가 예쁜 꽃, 요거 갖다 그랬죠? 요건 문장을 어떻게 만들죠? 그렇죠. 우리는 형태가 형용사가 뒤로 가는 형태죠. 꽃이 예쁘다 이런 걸 문장을 바꿨어야 된다. 마찬가지로 필요한 조건. 조건이 필요하다의 형태로 바꿨어야 됩니다. 그래서 조건이 필요합니다가 아니라 물음표 있으니까 합니까? 이런 형태로 해야 된다. 자, 이런 건요. 여러 번 연습하시면 바로 어, 혼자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습 문제 이 번 제목 있고요. 원룸 문의 물어보는 거예요. 묻고 대답하네요. 안녕하세요. 원룸을 찾고 있는데 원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우선 지하철역에서 그런데 역 근처라서 근처라도 너무 시끄럽지 않아야 합니다. 뭐뭐 뭐뭐어야 합니다. 요 문장 형태 그대로 쓸 거예요. 자, 힌트는 여기 있어요. 근처라는 단어를 써야 되는데 지하철역에서 근처입니다. 말이 안 되죠. 근처라는 말과 바꿔 쓸 수 있는 형용사를 찾아야 되겠죠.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가깝다라는 형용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가까워야 합니다. 요 형태 문법 그대로 사용한다면 가까워야 합니다. 혹은 가까웠으면 좋겠습니다의 형태로 쓸 수 있다. 자, 대답합니다. A. 햇빛이 잘 들지 않아서 좀 어둡기는 하지만 반대 손님이 원하시는 방이 하나 있습니다. 예, 있대요. 마침 지금 그 방이 어떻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바로 들어가서 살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바로 들어가서 살 수 있으면 이 방이 어때요? 사람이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산다. 사람이 살지 않는다.
그런데 지금 그 방이 어떤 거 그랬죠? 비다. 비다를 어, 아 형태로 바뀌면 어떻죠? 비어 있다. 아무도 없다. 비어 있다. 비어 있습니다. 요 형태로 들어가야 된다 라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 자, 연습 문제 삼 번. 자, 제목 볼게요. 분실물 문의. 잃어버린 물건을 찾으려고 합니다. 자, 제가 오전에 기차에다가 가방을 혹시 찾을 수 있습니까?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 좀 어렵습니다. 자, 볼게요. 자, 기차에다가, 기차에, 기차에다가 어떻게 할까요? 자, 우리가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게 기차에서라고 썼다. 예를 들어서 기차에서. 그러면 이렇게 가방을 잃어버렸습니다. 요렇게 쓰면 되는데요. 자, 기차는 장소를 뜻하는 말이에요. 이렇게 써요. 기차에다가 가방을 어때요? 놓다나 두다를 쓸 수 있다. 그래서 두고 내리다, 두고 놓고 내렸습니다. 알고 있었어요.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모를 때는 기억이 안 나지만 아, 깜빡 내려놓고 왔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두고 내렸습니다나 놓고 내렸습니다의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기차에서는 잃어버렸습니다. 쓸 수 있지만 기차에다가 가방을 잃어버렸습니다는 안 돼요. 자, 여기를 기-, 여기서 말한 에다가는 장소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되지 않습니다. 고객님, 분실물을 확인해 보니 가방이 두 개 있습니다. 까만색과 회색 가방이 있는데 오셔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센터는 다섯 시에 문을 닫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섯 시에 문을 닫습니다. 다섯 시까지 오시기 바랍니다. 돼요? 다섯 시에 문 닫는데 다섯 시에 오면 이 사람 퇴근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죠? 다섯 시에 오면 안 돼요. 언제? 다섯 시 전에 오시기 바랍니다. 다섯 시 전에 오십시오. 이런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자, 문제 사 번 보겠습니다. 신청문이에요. 전통 문화 프로그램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입니다. 그런데 저는 영어는 잘하지만, 반대죠. 영어는 잘하지만 한국말은 잘하다의 반대는 자, 못합니다도 되지만 못합니다보다 전혀 못하면 안 되겠죠. 어떻죠? 잘 못합니다. 그래도 괜찮다면 신청하고 싶습니다. 자, 저희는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외국인들에게 영어로 어떻게 줘요? 안내를 하시는 분도 모두 외국인이라서 불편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빈칸 뒤에 뭐가 나오죠? 안내라는 단어가 나오죠. 안내해 드립니다. 뭐 아니면 그냥 안내합니다. 괜찮아요. 또한 뭐 안내하고 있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안내하다의 형태를 쓰면 된다. 자, 연습 문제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신청을 또 문의하네요. 저는 직장인입니다. 혼자 운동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개인적으로 지도를 받고 싶은데 비용이 땡땡땡 알고 싶습니다. 앞에 있었죠? 비용, 돈이죠. 돈이, 그렇죠. 여기가 어떻게도 되고요. 얼마나도 됩니다. 그래서 돈이니까 얼마나 들다. 자, 얼마나, 그럼 돈이, 비용이 들다. 자, 요거 표현을 많이 쓰는데요. 또한 우리가 어떻게 되다. 이거 한국 사람이 엄청 많이 쓰는 거예요. 자, 정확하지 몰 때는 좀 대답하기 그럴 때는 어떻게 돼요? 이거 많이 물어봐요. 어떨 때 하죠? 우리가 배운 것 중에 우리가 가족이 몇 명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면 예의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가족이 어떻게 되세요? 아니면 뭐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몇 살이에요? 이런 거 안 하죠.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집을 어떻게 가세요? 자, 우리가 어떻게라는 표현 많이 쓴다. 어떻게 되다 라는 표현 자주 쓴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요금은 시간에 따라 다릅니다. 기본은 일 회당 오만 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따로 어떻게 하라는 거죠? 상담 후에 자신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결정하시면 됩니다. 뭐 하라고 그러는 거죠? 그렇죠. 상담하다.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상담하십시오. 다 좋습니다. 자, 연습 문제 육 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수리를 해놓고 물어보는 거네요. 일주일 전에 전기 밥솥 수리를 맡겼는데 연락이 없어서 문의드립니다. 언제쯤 수리를 가 수리가 끝나면 바로 연락 주십시오. 자, 어, 요거 쓰면 되네요. 그죠? 요거 쓸 거예요. 자, 그런데 좀 이상해요. 여기는 수리가 끝나다. 근데 수리를 요거 똑같은 형태로 쓰면 안 되죠. 끝나다가 아니라 끝내다. 요거 잘 보세요. 얘는 수리가 끝나다. 여기는 수리를 끝내다. 자, 동사 형용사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거 알겠죠? 그래서 끝낼 수 있습니까? 아니면 끝내다라는 말과 바꿔 쓸 수 있는 거, 우리가 수업 끝내, 끝냈어요. 수업을 마치다, 끝내다. 자, 마칠 수 있습니까? 이것도 괜찮아요. 자, 그럼 고객님, 현재 여름 휴가 기간이라서 수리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일주일만 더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그렇죠. 기다려 주십시오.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다 좋습니다. 자, 연습 문제 칠 번 보겠습니다. 펜션 이용 문의. 이번 주말에 행복 펜션 이백삼 호를 예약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는 차가 없어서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버스 타는 방법을 좀 뭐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괜찮네요. 이것도 괜찮지만, 자, 우리는 이 표현을 많이 쓰죠. 어머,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알려 주시겠습니까? 알려 주실 수 있습니까? 방금 전에 이것도 괜찮겠네요. 가르쳐 주실 수 있습니까? 뭐 이것도 괜찮습니다. 자, 자, 버스 시간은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왔습니다. 우리가 홈페이지에 나와 있다. 이 표현도 자주 나오죠. 그런데 짐이 많으면 버스 터미널에서 내려서 저에게 어떡하세요? 전화 받고 출발하면 이십 분 내로 모시러 갈 수 있습니다. 전화, 그죠? 전화 주십시오. 전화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괜찮아요. 전화, 전화해 주십시오. 전화 하십시오. 어, 다 돼요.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됩니다. 자, 팔 번 제목 있네요. 자, 유학, 아, 외국인 유학생 글쓰기 대회 참가 문의. 자, 제목 속에 혹시 좀 정답이 또 힌트가 숨어 있다라고 얘기했죠. 안녕하세요. 저는 인주시에 사는 외국인 유학생입니다.
매년 오월 인주대학교에서 외국인 유학생 글쓰기 대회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뭐뭐다고 들었습니다. 간접 표현이네요. 저도 이번 대회에 뭐 하고 싶어요? 뭐 하다? 자, 참가하고 싶습니다. 뭐 참가하려고 합니다. 뭐 다 되겠죠. 그죠? 그런데 홈페이지에 글쓰기 대회에 대한 정보를 찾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까? 정보를 정보를 찾을 수 없다. 그럼 반대는 찾을 수 있습니까? 찾을 수 있을까요? 다 되겠죠. 없습니다. 그래서 찾을 수 있을까요? 없으니까 물어보겠죠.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쓸 수 있고요. 다음 연습 문제 구 번. 자, 이것도 문이네요. 이번에 시청에서 다문화 강사를 모집한다고 들었습니다. 어머다고 합니다. 또 간접 표현 나왔네요. 저는 외국인인데 어떤 까? 이렇게 되겠죠. 또 서류는 언제 접수해야 합니까? 그럼 어떤 요게 들어가겠죠. 서류가 필요합니까? 아니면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까? 자, 서류가 필요하다. 형용사 서류를 준비하다. 요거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서류가 필요합니까? 형태도 좋고요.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까? 요거 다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에 자세히 어떻게 있죠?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요건 알아듣죠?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홈페이지에 나와 있다. 앞에도 했습니다. 자, 연습 문제 십 번 보겠습니다. 또한 테니스 동호회에 가입하고 싶습니다. 가입 조건이 가입 조건과 회비에 대해 대한 자세한 안내 부탁드립니다. 가입 조건이 자, 자 이거죠. 우리가 어떤 가입 조건이 있습니까? 이렇게도 돼요. 하지만 이걸 반드시 들어가야죠. 어떻다. 그러면 가입 조건이 어떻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이 형태로 쓸 수 있어요. 자, 테니스를 배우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문법 뒤에 뭐뭐을 수 있다. 요거 같이 쓸 수 있어요. 회비는 따로 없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누구나 뭐 할까요? 뭐 하죠? 가입하다.
가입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뭐 다른 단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오셔도 됩니다. 뭐 여러 가지 형태를 쓸 수 있다. 자, 오늘은요. 문의나 물어보고요. 또한 어, 답변, 대답에 관한 어, 문제를 봤는데요. 뭐뭐 해 주시겠습니까? 물어보고 뭐 먹고 싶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얼마나 듭니다. 자주 나오는 문법들은 자, 반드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